자, 안녕하세요. 기억입니다. 이번에 볼 공포 게임은 그 유튜브에서 한참 떴었던 경계근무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다양한 공포 게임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더블유에이에스디 이용, 사용, 마우스 왼쪽 클릭, 주민 오른쪽, F, 주민. 일단은 시작해볼게요.
야, 너 근무 처음 서보냐?
점수 예.
예, 이번이 처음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서라. 어떻게 섰는지 알지? 예, 제대로 숙지했습니다. 우리 부대에 귀신 많은 거 아니야?
음,
진짜입니까? 진짜겠냐? 이 새끼 놀리는 맛이 있네. 아, 나 잘 테니까 누구 오면 깨워라. 화이팅.
화이팅! 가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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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
정지, 정지, 정지.
오케이. 오, 씨. 어? 아침 돼가는 거 아니야, 지금? 자, 후방 근무바, 근무자가 와서 교대 때까지 서 있는 거고, 근무지 암박 살피기, 수상할, 수상한 게 있다면 확인을 위해 자세히 보고 수화하기. 음, 오케이. 그러니까 그 줌하고 얼기 누르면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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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거 하고 십오 분 마디 저 오는 전화 잊지 않고 받기. 오케이. 근무 중 되도록이면 초소불 켜지 말기. 수면 무호흡. <laughs> 아, 코. 오케이. 코 안 고실 때 깨워줘야 되고, 근무 중일 때 불 최대한 켜지 말고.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오, 왔, 왔다, 왔다, 왔다!
정지, 정지, 정지.
오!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하라고!
정지, 정지, 정지.
어! 어! 어!
정지 정지 정지.
어!
정지 정지 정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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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지 정지 정지.
뭐야?
정지 정지 정지.
얘 못 오게 해야 돼.
정지 정지 정지.
얘, 나 좀 어.
정지 정지 정지.
상병, 병장, 병장 맞지? 정병. 상병이 아니라. 오!
정지 정지 정지.
병장님 깨우고. 병장님.
정지 정지 정지.
예, 잘 막고 있어. 여기 안에 불빛이 안 보인다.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얘 어떻게 없애?
정지 정지 정지.
아이 뭐야? 어, 어떻게 없애?
정지 정지 정지.
거기 정... 전화 받을 시간이구만.
어, 지통실이다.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해라.
이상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너 어떻게 해야 돼?
정지 정지 정지.
너 절로 안 가?
정지 정지 정지.
오! 조용히 해.
정지 정지 정지.
그렇지, 가라고. 너 어디 막 시체 들고 다니네?
불 끄고 있어야 되나? 얘는 잠을 잘만 자는구나.
정지, 정지, 정지.
이제
정지, 정지, 정지.
정제 뭘 쳐다보나? 조용히 하라고. 그렇지, 그냥 얌전히 돌아가.
정지, 정지, 정지.
깜짝아.
시동실이다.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해.
이상무. 어! 어! 어떡하냐? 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 어! 무시하지 말라고. 이저 죽여버리면 어떡... 무시 안 했어 임마! 일로와.
정지, 정지, 정지.
어떡해. 뱅장님 죽었어, 뱅장님. 어!
정지, 정지, 정지.
뱅장님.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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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두 시. 어, 왜 그래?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정지 정지 정지.
으! 아, 왜 그래? 어, 안 돼! 안 돼요! 어, 이건 잠을 자면서, 아이! 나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요? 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얘, 저, 제 귀신은 어떻게 해야 되냐? 쳐다보는 애는? 가까이서 쳐다보면? 안으로 숨어야 되나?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예.
정지 정지 정지.
오케이. 일로 가. 다 된 거 같은데? 다 잘하고 있는 거 같은데? 어. 아, 어!
정지 정지 정지.
어! 나 무시, 내가 무시 언제 했는데.
정지 정지 정지.
아니.
정지 정지 정지.
어. 어? 어떡해.
어딨어? 웃지만 말고 나와라.
정지, 정지, 정지.
어떡해. 어, 그냥 빨리 끝내줘.
정지, 정지, 정지.
예.
정지, 정지, 정지.
아, 언제 끝나?
정지, 정지, 정지.
어디, 어디 갔어?
정지, 정지, 정지.
병장님 지켰다, 병장님. 슬슬 전화. 어이, 장전하고 있어.
정지, 정지, 정지.
예.
정지, 정지, 정지.
끝냈고.
정지, 정지, 정지.
안녕? 어쩌라고? <laughs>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 아, 이거 어떡해. 병장님, 병장님 좀 일어나 보세요. 어.
정지, 정지, 정지.
뺄 수 있을까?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분? 맞다.
정지, 정지, 정지.
켜. 어, 오케이. 다 된, 다 됐나?
정지, 정지, 정지.
어, 이제 끝인가요? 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 못했잖아. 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멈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
자네 부사수 아니야? 사수 어딨어?
어. 투스타? 어. 오, 이렇게 엔딩이, 와. 어, 근데 그, 뭐냐, 그 귀신이 어떻게 막는지를 정확히 모르겠어요. 봐야 됐다가 또 안 봐야 됐다가 막 보면은 달려들고 막, 오, 네, 되게 소름 끼쳤습니다. 근데 이거 엄청 잘 만든 것 같아요. 재밌게 했습니다.